이월 영등달에는 매년 문무대왕릉과 대왕암에서 기도를 합니다. 매년 방문해서인지 한 번이라도 빼먹으면 내 자신이 불편할 것 같아 매년 방문하고 있습니다. 문무왕릉은 죽어서도 바다의 용이 되어 국가의 평안을 지키고자 했던 문무왕의 염원이 담긴 곳이라 오늘도 문무왕이 모셔져 있는 용왕국성황당에서 기도를 하고 초를 밝히며 비손 발언을 하고 왔습니다. 문무왕은 통일 후 불안정한 국가의 안위를 위해 죽어서도 국가를 지킬 뜻을 가졌으며 지법사에게 유언으로 자신의 시신을 불식에 따라 고문 밖에서 화장하여 유골을 동해에 묻으면 용이 되어 국가를 평안하게 지키도록 하겠다고 하였고, 이에 따라 유해를 육지에서 화장하여 동해의 대왕암 일대에 뿌리고 대석의 장례를 치렀다 합니다. 사람들은 왕의 유언을 믿어 그 대석을 대왕암이라고 불렀다 합니다. 문무왕릉의 기도가 끝나면 대왕암으로 가서 기도를 했는데 오늘은 대왕암에서 기도를 하지 못했습니다. 조금 늦게 도착했더니 여행객들이 많아 주차할 공간도 없고 할 수 없이 주상절리 바닷가에서 용궁기도만 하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코로나십구로 힘들겠지만 작게라도 빌면서 이겨냅시다.